이 가격이 말이 돼?
맛 좋은 양평해장국이 6000원. 제대로 된 갈비탕이 8000원.
미친 가격, 끝내주는 맛.
참숯한우천국은 고깃집이지만 탕, 국밥류에도 진심입니다. 진짜 맛있습니다. 한우 등심, 대한민국 최저가 도전! 생방송 투데이, 생생정보, 생방송 오늘 저녁, 성공의 정석군! 방송국에서 앞다투어 취재해간 가성비 좋은 진짜 맛집! 한 번이라도 방문해보셨던 분들은 다른 고깃집 못 갑니다.
고기가 맛이 없으면 싸도 안 와요. 근데 고기가 맛이 있어서.
솔직히 사람이 그래서 맛없으면 안 오잖아요.
아무리 싸도 맛이 없으면 안 오죠. 그렇죠? 예, 맛있으니까 자주 들립니다.
풍산역 2번 출구 2분 거리. 주차장 완비, 매장 바로 옆에 공영 주차장도 있어 주차 걱정 없습니다.
저희가 암소 2등급을 취급해서 저희가 전국식당이라 싸게 팔고 있습니다. 맛있고 싸고 저렴해야 먹습니다. 맛이 일단 먼저 가야 됩니다. 그 다음이 가격입니다.